데살로니가전서 2장 13절 말씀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받들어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러므로 우리가 하나님께 끊임없이 감사함은 너희가 우리에게 들은 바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에 사람의 말로 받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음이니 진실로 그러하도다. 이 말씀이 또한 너희 믿는 자 가운데서 역사하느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에게 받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하는데, 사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처음에 뭐 예수 믿을 때에도 그렇고 우리 스스로가 이렇게 다 이렇게 그 하나님의 말씀을 잘 알지 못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단어가 우리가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처음에 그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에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 받는다는 것은 그냥 받는 것이 아니고 개인적으로 받는 것이 아닙니다. 말 그대로 우리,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말씀은 교회를 통해서 받는 것입니다. 우리가 뭐 세상에서도 어린아이가 이렇게 자라갈 때에 모든 것들을 이제 사실은 듣고 배워가야 되죠. 제일 먼저 듣고 들어야 됩니다. 그래서 부모로부터, 엄마로부터 또 사람들로부터 그 모든 것을 듣는 가운데 그것을 이제 배워가게 되고, 그렇게 모든 지식과 정보를 습득하게 되고 그렇게 자라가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할 때 하나님의 말씀도 그래서 처음에 우리가 내가 하나님의 음성을 직접 듣지 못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사람들을 통해서 말씀을 전하십니다. 근데 사람은 부족하죠. 그렇기 때문에 중요한 것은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신다는 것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하면은 어떤 한 사람도, 사람은 한 사람이 그 하나님의 그 풍부한 그 놀라운 그 말씀을 다 담을 수가 없어요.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 항상 이 하나님과 우리 개인 사이에 1대1의 인격적인 관계 중요하죠. 근데 그 관계를 위해서는 항상 우리가 교회와의 관계 속에서 기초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교회의 토대 위에서 그래서 이 에베소서에서 이야기한 그 선지자들과 사도들의 터라고 이야기하죠. 그래서 바로 그런 이 교회의 토대 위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받는 것은 교회를 통해서 전해진 하나님의 말씀이지 어떤 한 개인이 뭐 하나님께 직통 계시를 받아서 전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가 늘 신앙생활할 때 기억해야 할 것은 아무리 신앙이 성장했고 아무리 훌륭한 사람이라도 또 모세와 같은 사도 바울과 같은 사람이라 할지라도 한 사람 혼자로서는 절대 하나님의 계시를 온전히 담을 수가 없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질그릇과 같은 그러한 연약한 존재이기 때문에 그 무한하시고 영원하신 하나님의 말씀은 그래서 역사 속에서 수많은 믿음의 사람들과 그래서 또 오늘 교회 바로 우리라고 하는 바로 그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계속 이렇게 계시가 드러나고 그것들이 점점 우리에게 더 굳건한 토대로 세워지게 됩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말씀은 근본적으로 예수님께 받은 말씀이에요. 그래서 여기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다. 이게 이제 사도 바울과 그 일행이 그 말씀을 전한 거죠. 그것을 받는데 이거는 이제 공식적으로 받는 거예요. 설교 말씀을 통해서 다시 말해 교회를 통해서 교회의 이름으로 받는 것입니다. 근데 이 교회의 이름으로 받는다는 것은 바로 먼저 그 말씀을 전하는 사람들이 예수님께 그 받은 것을 전하는 것입니다. 이걸 이제 뭐 흔히 전승이라고 하는데 예수님 말씀하시고 그리고 그 예수님 말씀하신 것을 사도들이 통해서 전해진 것. 그걸 바로 이제 전승이라고 이야기하고 그게 이제 교회의 전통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바로 그것을 또한 사도 바울도 받아들였고 그래서 그것을 또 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15장 3절에서 내가 받은 것을 먼저 너희에게 전하였노니 이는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이렇게 되죠. 그래서 사도 바울이 받은 것을 전했다. 이건 이게 교회를 통해서 받은 것이죠. 바울도 뭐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을 만나고 또 자기 스스로 또 하나님의 계시를 받은 것이 있지만 그러나 교회를 통해서 또 그 말씀을 받고 또 배운 그 토대 위에서 또 하나님이 또 그 인도해 주신 것을 통해서 그런 이방인 선교의 그런 자리까지 나아갈 수 있게 된 것이죠. 그래서 어쨌든 여기서 중요한 것은 항상 우리가 겸손하게 항상 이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일 때에는 어떤 한 개인이 전하는 것이 아니고 이제 말씀을 전하는 입장에서도 항상 내가 내 말을 전하느냐 아니면 우리가 전한 바, 그러니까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교회를 통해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것을 내가 전하느냐, 항상 우리 자신을 이렇게 점검해 봐야 됩니다. 그것을 통해서 내가 정말 하나님, 사도 바울이 그래서 2장 1절에서 12절까지 한 이야기가 다 그 얘기죠. 하나님께 내가 받았기 때문에 내 개인적인 어떤 이야기를 한 게 아니란 말이죠. 그래서 어떤 사람으로서 한 개인으로서의 그런 말을 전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서 나에게 맡기신 것을 말한다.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사실은 말씀을 받는 사람들보다 더 자기 자신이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겸손하게 무릎 꿇고 엎드려서 늘 주님 말씀에 귀 기울이고 성령 인도하심을 따라 또 순종하고 또 그 말씀을 올바르고 전하기 위해서 또한 늘 말씀을 깨어있고 말씀을 제대로 분별하고 또한 잘 가르치기 위해서 자기 자신이 먼저 그 말씀을 말 그대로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그 말씀을 따라서 행하는 일이 있어야 되는 거죠. 그래서 항상 우리가 또 우리 자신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이 또 교회 모든 일을 하는 가운데 나는 정말 나의 말을 사람으로서 나의 말을 전한 거냐, 아니면 우리로서의 그 하나님의 예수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로서 교회의 한 일원으로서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느냐. 그렇다면 내가 정말 하나님께 맡겨주신 대로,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대로 제대로 내가 전하고 있느냐. 나는 정말 먼저 내가 하나님의 그 말씀을 믿음으로 제대로 받아들이고 그렇게 또한 행하고 있느냐. 우리가 항상 그 부분을 점검해 봐야 될 것입니다. 그럴 때에 하나님의 말씀이 또 우리를 통해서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자, 그래서 그리고 또한 늘 우리가 겸손하게, 그래서 내가 뭔가 어떤 성경을 이제 신앙이 성장하다 보면 성경을 해석하는 거, 또 여러 가지 그런 깨달은 것들이 있을 때에 항상 그것들을 검증해 봐야 됩니다. 교회의 전통 가운데서 검증해 봐야 돼요. 그래서 이제 교리나 이런 것들이 중요하죠. 왜냐하면 교리라는 게 뭐냐면은 성경 해석에 대한 기준이에요. 수많은 여러 가지 해석들이 교회사 가운데에서 정말 하나님의 말씀에 합당, 하나님의 말씀을 올바로 받아들인 것이냐, 그러한 이제 기준을 계속 이렇게 설정해 가는 것이죠. 그게 바로 기독교 교회의 교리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런 부분에 대해서 또 우리가 항상 검증해야 되고, 항상 그래서 우리가 겸손한 마음으로 계속 이 사도 바울도 뭐 바울이 정말 훌륭한 사람이고 큰 하나님의 종이지만 여기서도 우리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우리라고 이야기하고 있죠. 그래서 이 자기뿐만 아니라 자기와 함께한 실루아노와 디모데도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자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는 다 수평적인 관계지 어떤 한 사람도 거기에서 자기 자신을 내세울 수가 없다. 그리고 어떤 한 사람도 그 하나님의 말씀을 다 혼자로서는 마치 예수님처럼 온전하게 완전한 그런 해석을 할 수 있는 그런 자리에 설 수가 없다. 그러니까 늘 주님께 귀 기울이고 주님의 인도하심을 받아야 된다. 우리가 그렇게 주님 앞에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한 개인 개인이 아니라 크게 교회를 통해서 바로 역사하신다는 것을 깨달아야 하고, 내 한 개인이 다 완전하다고 생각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사람의 말이라고 사람을 통해서 전하시는데 그 사람은 절대 내 한 개인이 아니라는 사실을 우리 항상 기억해야 됩니다. 만약에 그렇게 우리가 생각하면 그때부터 내가 예수가 되는 거예요. 이단들이 그렇게 이제 나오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이 하나님의 말씀을 이제 받아서 받는다. 설교 시간에 선포가 된다는 거죠. 그런데 그것을 이제 뭐 어떻게 받아들이게 됩니까? 듣는 것을 통해서죠. 듣는 것. 그래서 우리의 신앙생활의 첫 번째는 항상 듣는 문제입니다. 처음에 그래서 우리가 뭐 하나님의 말씀을 귀를 기울여 들어야 돼요. 믿음은 보이지 않는 것들을 보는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죠. 그게 뭡니까? 우리가 그것은 내 마음에 아직 개념이 안 잡히는 거예요. 단순히 미래의 일일 뿐만 아니라 내 마음에는 그것들이 실체로 다가오지 않는 것입니다. 눈에 보이듯이 이렇게 뭔가 이렇게 실체로 다가오지 않는 거예요. 이렇게 말 그대로 파악이 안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들어야 돼요. 근데 어떻게 생각해보면 이거 당연한 일이죠. 하나님을 우리가 만약에 다 파악할 수 있으면 그게 하나님입니까? 하나님 무한하고 영원하신 하나님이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을 한눈에 파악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모세가 하나님을 보여달라라고 할 때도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모세 같은 사람도 하나님의 얼굴을 보지 못할 것이다 말씀하셨죠. 왜냐하면 하나님은 사람의 눈으로 파악할 수 없는 분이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의 얼굴은 보지 못하고 하나님의 등만 보게 됩니다. 그게 무엇을 의미하냐면은 우리는 하나님을 말씀을 듣고 따라감으로써 우리는 하나님을 볼 수 있게 된다는 것이죠. 그것도 우리가 하나님을 전체를 다 볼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완전히 하나님을 파악할 수가 없고, 그나마 우리가 하나님을 볼 수 있는 것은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따라갈 때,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따라갈 때에 우리가 하나님의 어떤 분이신지 조금씩 조금씩 이제 볼 수 있게 되죠. 그래서 이게 신앙생활은 그래서 내 눈에 보기에 어떠한 대로 행하는 것을 제일 먼저 버려야 됩니다. 이게 말씀을 듣는 훈련, 듣는 훈련. 그런 관점에서 예배가 되게 중요하죠. 사람들이 왜 처음에 예수를 믿으면 예배를 왜 힘들어하느냐 하면 예배는 계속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됩니다. 예배의 중심이 설교인데 설교 말씀 계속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돼요. 내가 뭔가를 말하는 시간이 아니, 내가 뭐 예배 시간 내가 뭔가를 말할 때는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기도하고 하나님께 감사하고 찬양하는 것은 내 입술로 하려고 이런 바로 하나님의 말씀에 응답하는 일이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기도도 중요하지만 그 예배 시간에 기도보다 말씀이 더 이제 중심에 서 있는 이유가 바로 그겁니다. 그래서 늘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됩니다. 듣고 따라가야 됩니다. 내가 내 눈에 이미 다 보이면은 내가 하나님이죠. 그죠? 그래서 여기서 이제 믿음이 필요한 거예요. 믿음이 뭐야? 듣는 것입니다. 눈에 안 보이니까 듣는 것이에요. 그 뭐 어떻게 보면 당연한 건데 시각장애인이 그 어떤 사람의 인도를 받아서 갈 때에 어떻게 가냐면 그냥 눈이 안 보이니까 딱 이렇게 붙들고 그 사람이 가는 대로 그냥 따라갑니다. 우리는 그렇게 해야 돼요. 그래서 우리 성도들을 양에 비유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양은 이게 눈이 좀 어둡다고요, 상대적으로. 그래서 이 목자의 음성을 듣고 따라가야 돼요.
그래서 늘 우리가 신앙생활을 할 때에 항상 귀로 단순히 들을 뿐만 아니라 마음의 귀로 듣고 순종하고 따르는 그런 그렇게 듣고 나아갈 때 그것이 바로 믿음이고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들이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인다는 게 뭡니까? 아, 나는 잘 모르는데 하나님이시니까 다 잘한다. 우리의 미래는 내가 절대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사실은 되게 이렇게 교만할 때가 많은데 우리가 뭐 오늘도 이렇게 우리가 일상적으로 정해진 것들을 따라서 사는데 사실 오늘 일이 어떻게 될지 또 내일 일이 어떻게 될지 사실 우리 개인적으로 보면은 나 개인의 문제 관점에서 보면은 다 불확실해요. 개인뿐만 아니라 전체적으로 마찬가지죠. 그래서 사람들이 다 어느 정도 예측 가운데 살아가지만 그 예측이라는 게 말 그대로 예상일 뿐이 한 미래가 어떻게 될지 이 지구상의 어떤 사람도 알지 못합니다. 그게 우리 인생길이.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주님 말, 근데 하나님은 다 아시죠. 하나님은 다 아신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인다는 것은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신 분이고 또 우리를 사랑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하나님은 다 아시는, 그렇게 우리를 사랑하시는 분이, 전지전능하신 분이 우리를 그 좋은 길로 선한 길로 어떻게 인도하시느냐, 우리가 그것을 이제 바라봐야 되는 거죠. 그렇지 않으면 우리가 뭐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들이지 않는 것이죠. 그래서 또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그런 한계 때문에 우리의 눈에 보이는 우리의 눈으로 보는 것의 그것에는 한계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또 필요하기도 하죠. 그냥 사람의 말은 우리에게 참된 길잡이가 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만 우리에게 참으로 우리를 생명의 길로 인도하는, 축복의 길로 인도하는 진리의 말씀이고, 그 말씀만이 우리가 어떤 길을 가야 하는지, 어떤 길을 갔을 때에 우리가 미래에 어떻게 하나님의 은혜의 자리에 이르게 되는지를 우리가 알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사도행전 18장 5절에서는 이 복음을 전한 이 실라, 디모데, 바울, 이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붙잡혔다 이렇게 이야기해요. 그래서 자기 말을 하는 게 아니라 자기 생각을 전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붙잡혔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그것에 붙잡혀야 돼요. 내 생각이나 내 이런 것들을 다 내려놓고 내 눈에 보기에 어떠한 것을 먼저 다 내려놔야 돼요. 그래서 내 눈에 보기에 좋은 것을 따라가는 게 뭡니까? 그게 바로 선악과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는 것이 생명나무란 말이죠. 내 눈에 보기에 하나님과 같이 된다라는 유혹의 핵심이 뭔지를 우리가 잘 파악해야 됩니다. 하나님과 같이 너가 이 선악과를 먹으면 하나님과 같이 될 것이다. 이렇게 뱀을 통해서 유혹하는데 그 하나님과 같이 된다는 것은 내가 모든 것을 다 파악하고 내 눈에 보기에 좋아 보이는 대로 행하는 것이 그게 가장 좋은 것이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내 눈에 보기에 좋아 보이는 것. 그래서 내 눈으로 다 파악할 수 있다. 그런 교만이죠. 그런 교만을 따라서 내 마음대로 살아가다 보면 우리가 항상 사탄의 거짓에 속을 수밖에 없어요. 결국은 아담과 하와도 그렇게 했을 때 어떻게 되는 거예요? 실제로는 자기 눈에 보기에 좋아 보이는 것이 아니라 사실은 거기에서도 뱀의 말을 듣고 그것을 따랐어요. 그것을 따라서 뭔가 이렇게 보게 된다는 거죠. 그거는 거짓을 본 거죠. 거기서도 보면은 사실 아담과 하와가 자기가 본 것을 따라간 게 아니에요. 자기 눈에 그렇게 보였는데 그렇게 보이게 된 것은 뱀의 말을 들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 대신에 뱀의 말을 들어서 그렇게 보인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항상 그래서 내 마음대로 하지만 내 마음의 눈에 보이는 대로. 그래서 사사기에서도 사사기의 암흑시대의 원인이 뭐냐? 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지 않고 전부 다 자기 눈에 보기에 좋은 대로 행했다. 그게 사사기의 결론이에요. 사사기 암흑시대의 원인, 근본적인 원인이 뭐냐? 선악과의 원죄처럼 하나님의 말씀 불순종하고 선악과를 먹은 그 원죄처럼 다 자기 소견에 따라서 자기 보기에 좋아 보이는 대로 행했다. 자기 마음대로 했다. 근데 그 우리가 자기가 보는 것이라고 해요. 사실은 그것은 어떤 지식과 정보에 의해서 보는 거예요. 어떤 지식과 정보에 의해서 형성된 이미지를 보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뭘 들었느냐에 따라서 결정이 되는 거예요. 내가 어떻게 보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내 보기에 내 마음대로 행하는 것을 마치 내 자신이 주체가 되어서 행하는 것이다 생각하고 살아가면은 절대 우리가 마귀의 속임수에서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따를 수가 없어요. 아, 내 마음의 눈에 보이는 것은 내가 무엇을 듣고 따라가느냐에 따라서 보이는 것이다. 이걸 알아요. 그러면 내가 그래서 내 마음에 보이는 대로, 내 마음대로가 아니라 내 마음이 무엇에 의해서 결정되어 있느냐.
어떤 말에 의해서 말을 따라가서 보고 있느냐. 우리가 항상 이것을 분별하고 그래서 주님 앞에 나아가고 또 그것을 내가 하나님의 말씀에 따르지 않은 것을 회개하고 그렇게 계속 우리가 선한 목자 되신 주님의 인도하심을 따라야 됩니다. 그게 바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들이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기 때문에 내 말은 하나님의 말씀과 틀린 내 말은 내 생각은 내 눈에 보기에 좋아 보이는 것은 틀렸다라고 받아들여야 됩니다. 우리 오늘도 다시 한번 주님 앞에 주님, 저는 무지하고 어리석어서 어린아이와 같이 참 알지 못하는 무지한 자입니다. 주님 지혜를 주셔서 참 하나님의 말씀을 선한 목자 되신 주님의 음성을 듣고 그 진리를 보고 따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